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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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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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귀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저희들 마음대로 행동하고 친구와 부모님, 선생님께 상처 준 죄들이 있습니다. 아직 다 말하지 못한 마음속 죄들도 오직 주님께서 아시오니 이 시간 다 용서해 주세요. 그리하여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저희의 전심을 다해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각자의 이유로 오늘 예배를 드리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게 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그 친구들과 꼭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다시 심해지는 소식이 나오는 가운데 유년 초등부 아이들의 건강을 보호하여 주세요. 주님, 마음이 힘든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모두 건강하게 예배의 자리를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의 복음과 말씀을 전하기 위해 지금 이 시간에도 선교에 힘쓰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항상 선교사님들의 안전을 보호하시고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게 오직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말씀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저희들의 행동이 변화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모든 능력을 찬양하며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그냥 흘러가는 예배가 아닌 저희의 삶이 변화되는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함께 오늘의 제목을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잘 읽어주었어요. 여러분은 감동적인 선물을 받거나 준 적이 있나요? 그렇군요. 그런데 얼마 전 아주 감동적인 선물을 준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한국 전쟁을 치렀었어요. 한국 전쟁은 북한과 남한이 싸운 마음 아픈 전쟁이에요. 전쟁으로 우리나라는 가난과 여러 어려움을 겪었어요. 지금의 우리나라와는 전혀 다르게요. 그런데 그때 우리나라를 도우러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미국에서 온 평화봉사단 단원들이에요. 평화봉사단 단원들은 먹을 것, 입을 것, 의약품이 부족하고 배울 기회가 부족했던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한국국제교류재단은 이분들에게 코로나19 생존 박스를 보냈어요. 사진을 보아요. 박스에 무엇이 있죠? 그래요. 마스크, 장갑, 홍삼사탕, 은수저, 민속 부채 등이 있어요. 한국은 우리나라를 도와준 분들께 감사를 표현하며 도움을 준 거예요. 이 박스를 받은 사람 중 산드라 네이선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코로나가 팬데믹 양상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한국에서 보내준 생존 키트는 정말 마법 같은 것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제가 괜찮은지 확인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았고 한국인들이 마치 나를 돌보고 책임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받는 순간 울 뻔했다고 말했어요. 자신이 도왔던 한국에서 온 선물은 분명 감동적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감동적인 선물을 받았어요. 그 선물은 영원히 계속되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그 선물은 무엇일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아요. 전도사님과 말씀 읽어보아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우리가 받은 감동적인 선물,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캄캄한 밤 목자들이 들에서 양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났어요. 목자들은 너무 두렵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천사는 그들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볼 텐데 그것이 증거이다. 그리고 갑자기 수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났어요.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어요. 이 말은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러고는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갔어요. 목자들은 서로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 이루어진 일을 봅시다. 목자들은 서둘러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들은 거기에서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의 누이 아기를 보았어요. 목자들은 천사들이 아기에 대해 말한 것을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놀랐는데 마리아는 이 말을 마음에 간직했어요. 목자들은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을 듣고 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렇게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아나요? 맞아요. 예수님은 온 백성을 죄에서 구하시려고, 즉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또 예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기 위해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에요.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세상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만 했어요. 우리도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이때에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모든 일을 믿나요? 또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라는 것도 믿나요? 아멘. 이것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별한 권세를 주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감동적인 선물, 가장 큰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끊임없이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걸 믿나요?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 힘쓸 건가요? 그런 사람들은 함께 구호를 외쳐보아요. 함께 외칠 구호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요. 특별히 오늘은 전도사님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라고 외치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라고 외쳐주세요. 함께 큰 목소리로 구호를 두 번 외쳐볼게요. 시작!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한 번 더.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우리가 외친 것처럼 사는 우리가 되어요. 특별히 이번 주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다리며 살아요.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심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뻐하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위해서 목사님이 기도하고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린 예물 기쁘게 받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선교와 선한 일을 위하여 귀하게 쓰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드린 예물처럼 우리 친구들의 삶이 하나님께 귀하게 드려지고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또한 증거하며 전하는 복된 한 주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교통 역사하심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분께 감사하며 그분의 사랑을 증거하기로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과 이를 위해 헌신하시는 모든 선생님들과 각 가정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선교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